안녕하세요. 오늘 조금 뒤에 라이브 진행할 예정입니다. 12시부터 진행할 예정입니다. 여기 지금 쇼장이 인터넷 환경이 굉장히 안 좋아서 인터넷이 잘 터질지는 모르겠지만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 간단히 보여드리겠습니다. 우선 좀 평소에 안 한 화려한 디자인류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조금 뛰어난 제품 위주로 픽업을 하려고 그러고요. 리본류 귀엽죠? 그리고 이런 류의 제품, 잠시만요. 반지만 빼고요. 이런 제품도 솔직히 가격은 비싸요. 예쁜 건 원래 비쌉니다. 너무 예쁘죠? 이런 류의 제품들. 그리고 진주 어저께 쇼츠 보시고서 문의 주신 분들이 많아서 진주 넣어봤고요. 그리고 <laughs> 가격도 많이 나가지만 이런 화려한 브로치, 펜던트 제품, 그리고서 동물류 조금 귀여운 거 준비해왔습니다. 이런 쥐, 깜찍한 쥐, 거미도 있고요. 목걸이를 조금 준비해봤고요. 그리고서 나비, 다이아류도 조금 준비해봤습니다. 그리고 저희 옆 가게 것도 제가 조금 픽업해왔어요. 다미아니 팔찌, 그리고 이런 건 거의 브랜드류가 여긴 많더라고요. 평소에 하는 것도 몇 개 넣어봤습니다. 아무것도 안 팔리면 제가 슬프니까. <laughs> 그리고 이런 건 이탈리아 주얼리 같은 거, 팔찌 이런 것도 넣어봤습니다. 그러면 우선 쇼츠만 먼저 띄워놓고서 조금 더 픽업해서 조금 더 숫자 채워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 뵐게요.